안녕하세요. Teams와 G Suite를 함께 사용하기 세 번째 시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eams와 G Suite를 공용으로 사용하기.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DNS에다가 이제 세팅하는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가장 먼저 텍스트 레코드와 MX 레코드를 일반적으로 세팅해서 소유권 인정을 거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실제 이제 메일을 하나만 받을 수 있다고 했죠. G Suite를 사용하고 Office 365를 사용하더라도 메일은 둘 중에 한 군데로 메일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G Suite를 사용할지 Office 365를 사용할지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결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메인으로 사용할 서비스를 결정해야 되는데 메일, 일정, 연락처 서비스들을 어떤 주 서비스를 이용할 것인가? 자, 다양한 서비스를 활용하려면 Office 365가 좋겠고요. 단순한 서비스를 활용하려고 하면은 G Suite가 좋겠더라. 자, 두 개 중에 하나를 결정하십시오. 저는 Office 365를 메인 서비스를 이용하고요. G Suite를 이제 추가적인 서비스, 즉 Google Classroom을 주로 G Suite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그런 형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Teams에서 G Suite와 Google Drive를 불러서 사용하는 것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것들이 계정을 만드는 겁니다. 계정을 만드는데 사실은 G Suite와 Office 365가 있다면 계정을 함께 통합해서 사용하는 거 방법은 있는데요. 매우 복잡하다고 합니다. 제가 봐도요, 문서를 봤는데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도 쉽게 할 수 있도록 여기에도 계정을 만들고요. 여기에도 똑같은 계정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계정을 만들어서 여러 사용자로 똑같이 입력하고요. 패스워드도 똑같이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패스워드와 여기 패스워드를 똑같이 지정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암호를 잊어버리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Office 365 관리자나 G Suite의 관리자가 해야 될 일 중에서 넘버원이 뭐냐 하면 사용자들 암호 관리입니다. 그래서 사용자들의 암호를 초기화를 해주거나 아니면 원하는 암호대로 바꿔주거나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번거로운 절차들 때문에 학생들한테도 반드시 다른 선생님들 사용하신다고 해도 암호는 G Suite와 Office 365를 똑같이 사용하도록 권장합니다.
자, 이 작업들이 끝나고 나면 이제 Teams 서비스에서 이제 Google Classroom을 연결하는 그런 서비스들을 한번 해볼 텐데요. 먼저 메인으로 하는 메일과 일정과 연락처를 메인 서비스들이 제대로 동작하는지를 확인해야겠죠. 확인하는 방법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에서 메일을 보내보면은 각각을 보내서 MX 레코드가 바르게 설정되면은 메일이 들어가도록 됩니다. 자, 그것들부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bulk insert를 이용해서 여러 사용자들 한꺼번에 입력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Teams 서비스를 사용했을 때 어떻게 해서 Google Classroom을 불러오는지 그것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시간에 우리 잠깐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nslookup 하시고요. setType mx 해서 mx 레코드를 확인하면은 DNS에다가 바르게 설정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저는 0번으로 이 Office 365를 세팅되어 있고요. 나머지가 구글에 있는 G Suite의 MX 레코드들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요거 하나밖에 안 써서 메일 서버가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생각하시는데요. 그건 아니고요. 무조건 이쪽으로 메일을 받고 그 다음에 여러 메일 서버들이 클라우드에 있으니까 선생님들께서는 아무 걱정 안 하시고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텍스트 레코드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이제 메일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외부에서 제가 한번 메일이 가는지 안 가는지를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사용자가 지금 한 명 있습니다. 제가 미리 그 코드를 사용자를 만들어 봤습니다. 만들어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go admin이라고 하네요. 자, go admin 해가지고요. gocode.kr 네, 여기 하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메시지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넣고 메일을 보내봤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도착해야 되겠죠. 자, 예, 이렇게 도착하는 거 보니까 아, 제대로 MX 레코드가 세팅이 되어 있구나, 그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될 일들이 이제 사실은 관리자 페이지에서 확인하는 게 있는데요. 자, 관리자 페이지에서 GoCode에 보시면은 완전히 세팅이 다 안 끝났습니다. 더블 클릭해 보면은 뭘 더 세팅해야 되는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GoCode에 보면요. 이런 레코드들을 다 추가해야 완전히 끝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이 DNS 세팅이 조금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Teams 뿐만 아니라 이 Skype for Business라고 하는 이 도구들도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들이 함께 포함되어 있어서 DNS 세팅을 일일이 다 좀 해줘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요 두 가지를 현재 세팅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들도 해주면 됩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지역 reseller들한테 요청하시면은 바로 해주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 구글에서도 도메인이 등록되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증 물어보고요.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관리자 서비스로 들어갔습니다. 도메인 관리가 여기 있죠? 네, 클릭해서 도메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저희 학교 도메인이 있고요. 추가하면은 이런 형태가 됩니다. 자, MX 레코드를 설정하는 부분이 나타나 있죠. 클릭해 보면 MX 레코드를 추가하는 부분들 어떻게 추가하는가, 이거는 모든 구글에 있는 서비스들은 MX 레코드의 주소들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요 레코드들을 다 추가하시면 되는데요. 네, 좀 늦죠? 네, 여기 나와 있는 레코드들은 구글 G Suite의 모든 서비스들은 다 동일합니다. 텍스트 레코드를 이용해서 구분해 주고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bulk insert를 해야 되는데요. Bulk insert는 주로 어디서 하냐면 사용자에서 보시면 여러 사용자 추가라는 메뉴를 보시면은 여기 template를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구글 서비스도 마찬가지고요. 구글 서비스도 관리 콘솔에서 사용자에 들어가면 마찬가지 bulk insert가 가능하도록 하는 template을 제공해 줍니다. 제가 그 서비스에다가 미리 이제 여기 보시면 일괄 업로드가 있죠. 그것들을 가지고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bulk insert를 할 수 있는 도구들이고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계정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GoCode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GoCode 통합 계정이고요. 제가 이렇게 그냥 적었습니다. 이렇게 적어서 그대로 이용할 거고요. 요거 이용하는 거 그대로 또 복사해 가지고 G Suite의 계정들은 순서가 조금 다르죠. 그리고 패스워드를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 패스워드로 코리아 1234 이렇게 집어넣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똑같은 코드가 되어 있죠. Copy and paste 사실 했습니다. 자, 저장하고요. 이거 하실 때는 가능하면 닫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닫고요. 네, 저장이 안 됐네요. 네, 닫고요.
이렇게 세팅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관리 페이지에서 일괄 업로드를 눌러서 업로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다운로드에 가셔서 수정한 날짜 클릭하면 어디 갔죠? 네, 여기에 보면은 구글이니까 users가 되겠죠. 업로드를 누르겠습니다. 구글 계정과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이렇게 같이 만들어 주게 됩니다. 네, 업로드가 완료됐고요. 마이크로소프트에 있는 관리자 페이지에서도 bulk insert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찾아보기 눌러서 여기에 있는 Office 365와 구글 계정 합친 것들을 보니까 정상적이네요. 네, 그러면은 마찬가지 bulk insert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뭐 교직원이라고 하고요. 자, 다 됐으면 다음 눌러서 사용자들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Office 365는 암호를 같이 입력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한꺼번에 됐다고 하면 암호를 이제 Office 365의 암호를 바꿔주겠습니다. GC라고 한번 해볼까요? GCST라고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정 5개가 나오죠. 암호를 저는 직접 생성하고요. 암호를 바꿀 수 없도록 이렇게 세팅하고 구글에 있는 암호랑 똑같이 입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해서 정말 맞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면 네, 맞네요. 네, 다시 설정을 눌러서 구글의 암호와 그 다음에 이 Office 365의 암호를 일치하게 했습니다. 그러면 먼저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사용자를 만든 사용자들이 Teams에서 이제 제대로 작동하고 다른 사용자들을 불러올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네, 그 작업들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eams는 제가 만들어 놓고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이걸 전체 하기 전에 먼저 구글에다가 로그인을 한 번씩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Office 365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용자들이 한 번씩 로그인을 해주면 이제 자신의 OneDrive부터 해가 프로필들이 다 만들어지니까요.
반드시 이 작업을 하시기 전에 먼저 필요한 것은 이쪽 양쪽에 있는데 한번 로그온을 해 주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테스트 메일로 외부에서 메일이 정말 오는지도 한번 테스트를 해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메인으로 가는 거는 Office 365나 구글이나 한 군데만 간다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자, 저는 잠시 후에 Teams와 세팅을 다 하고 난 뒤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